롯데월드 타워 지하 일 층에 고든램지버거를 찾아갔는데 이 비싼 버거를 먹으려고 늘어선 줄을 보고 부산 촌놈 깜짝 놀랐습니다. 주문을 하고 십오 분을 기다린 끝에 드디어 버거가 나왔는데 둘 중에 어느 것이 싼 버거이고 어느 것이 비싼 버거인지 구분이 가시나요? 자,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. 하나가 천구백육십육 버거라는 고든램지 버거 중 제일 비싼 십사만 원짜리 버거이고, 또 하나가 직원이 추천한 가장 인기 있는 삼만 삼천 원짜리 포레스트 버거라는 것입니다. 눈치 빠른 분들은 정답을 아시겠죠? 끼들이 형님이 십사만 원짜리 버거를 자르고 있는데 이거 고기가 두꺼워 놓으니 잘 잘리지도 않고, 이렇게 다 잘라서 고기 따로 빵 따로 먹을 것 같으면은 햄버거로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꼰대 같은 생각을 하면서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하나에 십사만 원이면 좀 너무하지 않나 생각을 하는 중 송로버섯 향기가 푹푹 풍기는 감자튀김이 나왔습니다. 고든램지 버거가 맛있었냐고요? 뭐 맛 하나도 없었습니다. 사실 이날 끼들이 형님과 탱자가 먹는 것에서는 작전 실패했습니다. 점심때 강남신세계에 가서 냉면, 막국수, 차돌박이 먹고, 트리니티 라운지에 가서 피칸파이하고 커피 먹고, 디올 성수 카페에서 또 아이스크림 먹고, 조금 전에 예약시간 기다리면서 롯데 라운지에서 또 과자하고 커피 먹고, 그러니 고든램지 버거가 뭐가 맛있었겠습니까? 이런 경험은 한 번으로 족한 것 같고, 감자튀김이 아까워서 싸달라고 해서 부산에 내려와서 다음날 아침에 먹어봤는데 튀김은 눅눅해져서 하나도 맛이 없었지만 송로버섯 향은 정말 진하고 좋았습니다.